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리할 거예요.
가은이도 요리할 거죠? 무슨 요리예요?
달걀 요리요. 언니 근데 잘했다.
오케이.
언니, 언니 잘했어요.
응. 가은아, 이거 함부로 만지면 큰일 나요. 자, 언니 쪽도 했으니까 가은이도 식용유 한 번만. 오케이. 불을 올려줍니다. 만지면 안 돼, 후라이팬 절대, 절대, 절대로. 알겠지? 음.
자, 자,
어, 장난치지 않기. 계란 잡고, 시연이도.
지금 자꾸
음, 가은이도 계란 잡고.
되나요?
네.
해볼까요?
그릇에다가 예쁘게 놔주세요.
아니요.
한 방울 잘할게요. 이건 참기름이다.
참기름?
한 방울, 시연이도. 한 방울. 옳지, 이다음 비벼주세요.
음,
조금 도와줄까, 가은아?
음, 맛있다, 맛있다. 치워라.
멸치볶음하고 나랑 같이 먹자.
치워, 치워, 치워라, 치워, 치워, 치워라.
잘 먹겠습니다. 자, 가은아 먹어볼까?
아니, 입 다쳐서.
걱정 마. 후후 불어서 먹으면 괜찮을 거야. 간이 후후 많이 해서 먹어볼까?